안녕하세요 여러분, 치카부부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치카부부입니다. 오늘은 어떤 주제를 준비했죠?
오늘은 이제 혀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요즘 운동에 관심도 많으니까 여러 가지 근육을 운동하는데 혀를 운동한다는 생각은 이제 잘 안 하게 되잖아요. 우리가 이제 혀 운동을 왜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것들이 개선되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예전에 저희가 영상에서 혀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안정위 자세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거든요.
그 안정이라는 게 어떤 거죠?
이제 입천장 쪽에 절치유두, 우리 앞니 뒤쪽에 있는 동그란 살, 어, 그 살에 혀끝을 대고, 그러니까 혀의 그 배면 위쪽은 조금 더 뒤쪽은 입천장에 좀 붙인 상태에서 편안하게 가만히 있는 거예요. 보통 기능이 떨어지신 분들은 아래쪽을 처져 있거나 혀를 막 가만히 깨물고 계시는 분도 있거든요, 이 사이에.
일단은 혀의 구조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면 네. 어떻게 돼 있나요?
혀는 그냥 정말 근육 덩어리라고 생각하면 돼요. 굉장히 여러 가지 근육이 합쳐진 그런 구조인데 바깥에 세 개, 안쪽에 네 개 이런 근육이 있는데 모든 근육들이 같이 일을 하면서 이제 혀의 형태를 조절하고 기능을 조절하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혀의 기능은 생각보다 굉장히 여러 가지 기능을 하잖아요.
일단 기본적으로는 맛을 느끼는 거.
그쵸. 맛을 느끼는 거는 감각적인 거고, 이제 운동적인 측면을 생각해 보자면 음식을 먹을 때 우리가 치아로만 씹는 것처럼 보이지만 입술이나 혀를 이용해서 이제 음식을 잘게 으깨고 막 이렇게 하는 과정이 있거든요. 밥을 먹을 때 저작이나 연하에도 영향을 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렇죠. 치아랑 이제 바깥쪽 안쪽에 있는 연조직이 같이 저작 기능을 함으로써 이제 혀의 기능이 나타나는 거고, 또한 이제 혀는 이제 발음 기능, 조음 기능을 하잖아요. 모음의 경우에는 우리가 입을 벌리고 이제 소리를 내고, 자음 같은 경우에는 뭐 입술을 다물거나 혀를 뭐 입, 치아에 붙이거나 이런 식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이 발음에도 혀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요. 위치에 따라서 골격 기능이 네. 특히나 성장기 때 영향을 많이 미치거든요. 안정위에 있으면 이 골격이 정상적으로 성장하는데 떨어져 있거나 이런 경우에는 이제 바깥쪽 연조직만 누르는 작용을 하면서 상악골이 좁아진다든지 얼굴이 좁아진다든지 이런 기능을 하기 때문에 혀의 위치만으로 해도 그 골격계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수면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
사실 이제 수면에 딱 혀가 영향을 준다기보다 여러 가지가 복합적인 그런 느낌이긴 하지만 일단 혀의 기능이 떨어졌을 때 확실히 수면의 질이 떨어지는 건 맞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 수면 무호흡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영향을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각 기능마다 혀의 운동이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간단히 또 설명을 해보면, 우선은 저작 기능에서 혀 운동이 어떤 영향을 미치나요?
혀가 만약 기능이 떨어진다면 섭식 기능에 장애가 일어날 수 있는데요. 그랬을 때는 치아 아니면 뭐 턱관절, 근육에 좀 무리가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이런 혀의 섭식 기능은 사실 보통 영유아기에 다 습득이 되는 거라서 그때부터 습득되지 않으면 이제 만성적으로 소화불량, 소화장애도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음이나 발음 기능에서 혀의 운동의 중요성은 어떻게 되나요?
보통 혀가 이제 구조적으로 이제 너무 짧거나 긴 분들도 사실 발음을 좀 힘들어 하시잖아요.
음.
근데 우리가 발음 연습이나 이런 걸 통해서 꼭 혀의 길이를 조절하지 않아도 발음을 잘 하시는 걸 보면은 그만큼 혀 운동을 했을 때 발음이 더 좋아지게 개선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이제 코골이나 수면 무호흡증 이런 장애들이 나타나는 거에 있어서 혀 운동이 어떤 역할을 할까요?
보통 그 저위설이라고 하죠. 우리가 혀가 기능이 떨어져서 혀가 힘없이 이제 처져 있는 상태, 그런 저위설이 지속되거나 저위설과 플러스해서 뭐 비염이든 뭐 구조적인 문제들 이런 걸로 인해서 잘 때 이제 구호흡, 입을 벌리고 숨쉬게 되면은 수면 장애들이 나타날 수 있잖아요.
기도가 이렇게 열려 있어야 되는데 혀가 이제 누르거나 아니면 그 부분에 탄성이 떨어지면서 점점 좁아지면서 이제 우리 코 고는 소리가 나고 무호흡증이 나타나면서 이제 뇌에 공급되는 산소도 이제 떨어지게 되는데, 혀를 적절한 위치에서 운동하고 해주면 기도가 이제 확장되고 우리가 숨을 쉴 수 있는 길이 열리면서 이런 것들이 이제 혀랑 연관성이 크기 때문에 치료에 앞서서 이제 혀 습관, 특히나 이제 혀 운동을 함으로써 그 기능을 개선하는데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혀 운동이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혀의 기능이나 뭐 혀 운동 이런 거에 대해 중요성을 얘기하는데 도대체 혀 운동이라는 게 어디서 어떻게 배워야 되는 건가요?
혀 운동은 그냥 혀를 약간 신장시키고 이렇게 좀 늘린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쭉 내미는 것도 운동법의 하나예요. 쭉 완전 쭉 끝까지. 제가 오늘 쉽게 약간 기억하실 수 있게 그냥 세 가지 정도 한번 말씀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는 이제 폽핑이라고 해서 굉장히 많이 쓰는 거거든요. 혀를 최대한 우리가 그 생각하는 안정의 자세 그 스팟 있죠. 정확한 위치, 그 절치유에 된 다음에 혀끝이 된 다음에 입을 최대한 크게 벌려서 혀를 끝까지 늘린 다음에 쭉 늘린 다음에 마지막에 차주는 거예요. 힘차게. 혀 차는 그 시간은 한 이, 삼 초 뒤에.
음,
음, 이렇게. 음,
약간 페널티킥 하듯이.
그죠? 음. <laughs>
<laughs> 그 다음은 뭐가 있나요?
그 다음에는 이거랑 거의 비슷해요. 이 혀를 입천장에 올리고 혀를 쭉 늘리는 게 우리 목표인 거예요. 그래서 이 이름이 open and closed예요. 이 입을 벌렸다 닫는다 하는 건데 혀를 그 위치에 딱 붙인 다음에 끝까지 벌려요. 음, 음, 음.
혀가 늘어나게.
그리고 다물고. 음. 혀 아프죠 지금?
음.
아플 정도로 해야 돼요. 혀를 거상시키고 그 다음에 쭉 늘려주는 거. 그리고 혀끝의 힘을 좀 기르기 위해서 입을 크게 벌려야 더 효과적인 거예요. 마지막으로는 혀를 어쨌든 자유자재로 움직여야 되니까 입술을 왔다 갔다 하면서 안쪽에 왔다 갔다 하면서 막 자유자재로 움직이는 거야. 여기를 이렇게 훑어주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운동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건 너무 쉬운데?
음. 그 원래 다 쉬워요. 혀 운동은 되게 쉬운 거고 원래 얼굴 근육도 막 우리가 미소 연습하는 것처럼 똑같아요. 혀도 이제 이렇게 쉬운 방법으로 운동을 하면 좋겠다.
mewing 운동 이런 것도 막 예전에 유행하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하루에 뭐 한 번이라도 생각날 때 뭐 티비 보면서 그렇게 해주면 도움이 될 것 같고, 사실 더 중요한 거는 성장기 때 혀 운동을 했을 때 훨씬 더 이제 성인보다 드라마틱한 효과를 낼 수가 있잖아요.
우리가 뭐 영유아기부터 해서 청소년기에는 이 기능을 이제 습득하는 그 기간이잖아요. 그쵸? 습득하면서 이렇게 기능이 엄청나게 이제 증가하는데 성인기나 노년기로 갈수록 바로 이제 기능이 저하돼요. 우리 근육이 기능이 저하되듯이 똑같이 구강 근기능도 저하게 되는데 처음에 이제 성장기 습득이 이제 낮은 단계로 되면은 떨어지는 그게 훨씬 더 곡선이 큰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 성인기나 노년기 됐을 때 엄청 고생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성장기에 잘 습득하게 도와주는 것도 맞는데 우리 친구가 이제 부전이 있는지를 먼저 빨리 좀 진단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우리 아기가 입술의 근육에 부전이 있는지 아니면 혀의 기능에 부전이 있는지 그런 거를 잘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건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처음에 발음으로 먼저 알 수 있을 것 같고 입을 항상 벌리고 있고 혀가 처진다든지 치열로 이제 볼 수도 있고 그게 뭐 유전적인 경우도 있겠지만 그쵸.
반대교합이 나타난다든지.
치과에 오시면 보통 잘 알 수 있긴 한데 평소에도 혀의 뭐 위치나 발음 뭐 아니면 치열을 좀 주의 깊게 보시면서 평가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위턱 뼈가 이제 혀의 부전으로 인해서 좁아지면은 나중에 개선이 어려우니까 성장할 때 혀의 적-, 적절한 위치와 운동이 이제 나중에 안모나 이제 호흡이나 이런 것들과 연관이 클 수 있다. 그리고 뇌에 공급되는 산소에 이제 영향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뭐 학습 능력이라든가 이런 것도 크게 영향이 가해질 수 있으니까 혀의 운동이나 이런 것들이 특히나 소아에 중요한 것들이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성인은 어떻게 보면 골격이나 이런 변화가 크지 않잖아요.
뭐 이런 운동이나 이런 게 성인 막 부정교합에도 도움이 되고 막 교정 효과도 나타날 수 있다 하는데 그런 것들은 사실 거의 없다고 보면 되고,
더 나빠지는 건 당연히 막을 수 있죠.
그렇죠.
앞니가 뭐 뻐드러지고 이런 거는.
근데 특히나 중요한 성장이나 교합이나 뭐 그런 부분들은 소아 때는 실제로 개선 효과가 크기 때문에 그만큼 소아한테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문제를 인식하고 있고 안 하고 있고가 되게 중요하니까 그런 습관을 기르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어, 성장기 동안에는 기능이나 형태가 변하는 시기다 보니까 주의 깊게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